인디애나가 초반부터 크게 앞서갑니다 시약함의 3포인트 벌써 15점 차인데요 제일린의 3점포 워커가 리머택을 시도하죠 인 유어 페이스 과감하게 파고드는 제이더 메서린의 수비입니다 외곽 포시전하는 SGA 메서린이 크로스오버로 파고듭니다 백보드를 맞추 마무리하네요. 두명 사이를 파고드는 SGA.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서서히 따라붙는 썬더죠. 제이더비 한명 제쳤습니다. 하지만 터너는 넘지 못하네요. 이제는 역전당한 인디애나 3점포로 다시 동점이 됩니다. SGA가 에이스 본능을 드러내죠. 승리를 따는 오클라호마 음. 다실바가 잘 돌아섰죠. 손도 못쓴 하케제 KCP가 공을 끊어냅니다. 8대0 앞서는 올랜도 이젠 12대0이 되었네요. 왼손으로 마무리하죠 하이스미스가 얼리오펜스를 시도합니다 KCP의 속공 전개 블랙이 레이업으로 마무리하네요 골밑으로 파고드는 다실바 어려운 샷을 성공시킵니다 히로와웨어의 투맨게임 올랜도는 속공으로 응수하네요 멋진 엘리웁 덩크 어이없는 패스 미스까지 나오는군요. 비타제를 농락하는 히로입니다. 삭제시켜 버렸죠. 골밑에서 전달받은 비타제 덩크로 마무리합니다. 또 다시 골밑인데요. 이번엔 막아내는 뱀. 하지만 올랜도의 기세는 꺾이지 않습니다. 환상적인 엘리웁이죠. 벅스가 페이크한번 주고 올라가네요. 하케지가 음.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역전에 성공한 마이애미인데요. 3점포 장렬시키는 히로. 공중볼 싸움. 히로가 마지막 샷을 시도합니다. 극적인 역전 점퍼를 꽂아넣는 타일러 히로. 회심의 점퍼를 성공시키네요. 올랜도의 마지막 찬스. 영웅으로 올라섭니다. 브리지스가 완전히 오픈 찬스죠. 풀이 슛감을 확인합니다. 공을 뺏어낸 샴페니. 브리지스가 코너에서 3점을 시전해 보죠. 파브로 이동하며 받는 키스퍼트. 라멜로가 딥3를 날립니다. 12점 앞선 워싱턴인데요. 파상공세를 펼칩니다. 수비에 성공하는 듯했지만 풀의 킬패스까지 나오네요. 브록턴의 베이스볼 패스까지. 21점 차가 되어 버렸습니다. 분위기 반전을 꾀할 수 있을까요? 45도 지역에서 노려보는 밀러 풀이 급한 불을 꺼봅니다. 수비수 농락하는 나멜로 쫓아가면 도망가는 워싱턴이죠. 샤클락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이거 들어가면 1점 차인데요. 결국 리드까지 잡는 말벌군다. 침착하게 하나 던져봅니다. 풀이 회심의 3점 풀을 시전하는데요. 스텝백 3가 장렬됩니다 2점이 아닌 3점을 선택한 풀. 강심장임을 보여주네요. 작전 타임이 없는 샬럿이죠. 이대로 끝납니다. 영이 그대로 림까지 올라가네요. 엔드원까지 얻어냅니다. 수비가 어디로 가는 거죠? 너무 쉬운 골밑 득점. 카터가 과감하게 시도합니다. 10점 차로 앞서가는 황소군단. 외곽포가 계속 터지는데요. 골밑 깊숙히 파고드는 존슨. 피스도 불리죠. 이번엔 완벽한 속공 찬스 카펠라의 스크린이 좋았습니다 라빈이 수비수를 그대로 뚫고 지나가네요 여전히 13점 차인 두팀 레이업으로 마무리합니다 화이트가 그대로 던져보죠 영의 총알 패스가 나옵니다 존슨의 투핸드 슬랩 스크린 활용해보는 영 라빈의 스텝에 완전히 속아 버리죠. 히트 체크해 보는 라빈. 점점 점수 차가 벌어집니다. 16점 차로 달아난 황소군단. 매군단의 속동 찬스인데요. 분위기가 묘해집니다. 순식간에 좁혀버린 애틀랜타네요. 이제는 역전 찬스. 스틸까지 해냅니다. 대역전 드라마를 펼친 매군단 공룡과 곰이 만났습니다 이디가 초반부터 멘탈을 파괴시키네요 3점포 장렬 올리닉이 빈동료를 제대로 봤죠 베인의 3점포까지 터지며 10점 앞서가는 맨피스 골밑 깊숙히 파고드는 모란트입니다. ED에게 제대로 밥상을 차려주네요. 이번에도 ED를 본 모란트. 날카로운 인바운드 패스였습니다. 또 한번 인바운드 상황. 수비가 안 되네요. 코너에서 잡자마자 올라가는 배라 디기 그대로 떠먹여줍니다. 점수는 비슷한 상황. 이디가 보드 자항력을 과시하네요. 잭슨 주니어가 토네이도를 일으키죠. 투앤드 슬랩! 모란트에게 바로 연결합니다. 한번 접었다 올려놓네요. 올리닉을 달고 들어가는데요. 깡으로 이겨냅니다. 잭슨 주니어에게 날카로운 패스. 베인의 킬패스였네요. 디기 자신이 미스한 공을 따냅니다. 페인트존 침투하는 모란트 랍 패스였죠. 점점 벌어지는 점수차 웰스의 3점도 터집니다. 미스된 공을 부쉐가 따내죠. 하지만 이디가 벽을 세워버립니다. 컨택이 일어나는데요. 22점 앞선 곰군단 라야코비치 감독의 불만이 폭발합니다. 결국 퇴장당하고 마네요. 처참한 점수차 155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순간 가속도를 엄청나게 높입니다. 가볍게 레이업 마무리 존슨도 리머택을 시도하죠. 과격한 슬램 덩크네요. 3점 시도해보는데요. 잭슨 주니어가 우주 저편에서 날아옵니다. 포르티스에게 레이저 패스. 라페스를 띄워줍니다. 이번엔 시몬스에게 띄워주죠. 로페지가 장거리 외곽부를 조준합니다. 그물을 가르네요. 슬금슬금 들어가는데요. 로페즈에게 제대로 떡블락 당합니다. 시몬스를 완전히 놓쳐버렸죠. 3점포 시도하는 프린스. 11점 차인 두 팀인데요. 시몬스가 막힙니다. 리들턴의 킬패스죠. 두 손으로 림을 파괴하며 엔드원까지 얻어냅니다. 클렉스턴의 좋은 침투였네요 잭슨의 환상적인 노룩 패스 밀튼이 침착하게 탑에서 노립니다 역전까지 가능할까요? 양팀 동점인 상황, 하지만 시간이 없죠 존슨에게 완벽한 오픈 찬스 사슴 군단을 잡아냅니다 하고 들어보는 존스 탐슨이 정확한 타이밍에 막아냈죠. 받자마자 던져보는 그린 포문을 엽니다. 스크린 반대편으로 가는 벤블리 3점포네요 수비 성공한 머레이가 달리죠. 루즈볼 병합 상황 아쿠아맨이 마무리합니다. 그린의 점프력을 활용하네요. 공중에서 마무리합니다 피트모어에게 정확히 연결 쓰리 포인트 너무 안일한 드리블이었죠 윈드밀 덩크를 장렬시키는 제일런 그린 머피가 탑에서 조준합니다 45도 지역에서 올라가는 그린 21점 차네요 머레이가 한번 응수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나는 점수차. 또 3점포가 터지네요. 분위기 반전을 노릴 수 있을지. 머피의 딥스리 장렬. 머레이도 3점 하나를 더 추가합니다. 하지만 턴오버가 나오네요. 강력한 마무리. 3쿼터 마지막 공격이죠. 머피가 분노의 원핸드 슬램을 장렬시킵니다. 그대로 림까지 파고드는 탐색 바운스 패스 연결인데요. 퀴트모어가 풋백 슬램을 시전해 버립니다. 17점 차 대승을 거둔 로켓단. 음. 3점포로 시작하는 마카네 에이튼도 응수해봅니다. 이번엔 달려드는데요. 핀란드 베인의 파괴력. 앞뒤 아의 완벽한 어그로였죠. 이 쿼터를 화끈하게 시작합니다. 뉴뱅스의 침투를 기다렸네요. 음, 한 손으로 잡아 찍어버리는군요. 8점 뒤쳐진 포틀랜드. 하지만 결국 역전까지 시키네요 미아일 룩이 터프하게 올라갑니다 깨끗하게 림 통과 핸더슨과 에이튼의 투맨 게임 백도어 컷을 놓치고 말았죠 여전히 리드 중인 유타인데요 엔드원입니다 주장이 어렵게 올려놓죠 오늘 뉴뱅스는 골대를 파괴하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랜트가 빠르게 하나 던져보네요 돌진하는 콜리어 5점 차로 리드를 유지하는 유타죠 하지만 역전당하고 마는데요 핀란드 교인이 괴력을 발휘합니다 수비 성공한 포틀랜드 마카넨이 동점을 원하죠 극적인 동점 3 포틀랜드의 마지막 공격 기회. <목소리> 페이더웨이 샷을 장렬시키는 스콧 핸더슨입니다. 0.1초 남은 상황. 포틀랜드가 승리합니다. 뉴런의 음. 침투를 본 커닝햄 강력하게 림을 파괴합니다. 머레이도 림으로 돌진하네요 해리스가 페인트존으로 침투하죠 오늘 머레이는 저돌적입니다 0점까지 조정하는 머레이 탐슨이 페이크 한번 주네요 부딪히면서도 마무리 몽크는 역전을 노립니다 아이비의 화려한 스텝이죠 다시 마무리하네요 허더의 패스가 좋았죠. 16점 차뒤쳐진 디트로이트. 다시 한번 커닝햄 투 듀런입니다. 해리스를 스케이트 태우는 몽크. 하더웨이가 탑에서 던져보네요. 하지만 3점엔 3점으로 대응하는 팍스. 허더의 외곽 지형까지 터집니다. 여전히 큰 점수 차. 몽크가 파고드는데요 라일스에게 완벽한 오픈 찬스죠 샤클락 얼마 없는 상황 점퍼가 꽂힙니다 하지만 여전히 뜨거운 킹스 드로잔이 1대1 시도하는데요 막힙니다 비즐리에게 전달하는 커닝엠 이제 원포지션 게임입니다 1점 차 추격 3점이 필요한 디트로이트죠. 그런데 여기서 박스가 치명적인 반칙을 범하고 맙니다. 4점 플레이 완성. 작전 타임이 없는 킹스죠. 극적인 역전승.